진짜 진짜 추천드리는 다이어트 간식이에요. 여태까지 써봤던 마스크팩 중에 진정효과 1등입니다. 리얼 깐달걀 같은 피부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이처럼 완벽한 팔레트는 본 적이 없다. 이거 모르시면 리얼 손해입니다. 이 샴푸를 사용하고 나서 정수리 냄새가 안 납니다. 내 볼에다가 마치 진주를 꽂아버려. 이거 하나 놨다고 진짜 향기가 싹 달라지기 때문에. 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오늘도 올리브영 빅세일을 맞이해서 추천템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추천템은 내돈내산. 진짜 너무 좋아서 이곳저곳 다 영업하고 다니고 싶은 제가 최근에 푹 빠진 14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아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 14가지 제품들 모두 장바구니에 넣게 될 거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요. 그렇다면 바로 야무진 내돈내산 올리브영 추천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빼바 리얼 초콜릿 프로틴바입니다. <laughs> 이제 약간 올리브영 추천템 첫 번째는 간식이 국룰이 된 것 같은 느낌. 그렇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간식은 바로 다이어트 간식입니다. 제가 사실 다이어트 간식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다이어트 간식을 먹으면 어찌됐건 간식을 먹는 습관이 생기는 거고요. 이런 다이어트 간식은 먹었을 때 진짜 찐으로 맛있는 속세 간식의 만족도를 채워주지 못해서 결국엔 속세 간식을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다이어트 간식을 잘 안 먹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 간식인데 속세 맛이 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이런 초코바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그 특유의 초코 프로틴 맛이 절대 절대 안 나고요. 그냥 전형적인 우리가 편의점에서 사 먹는 견과류가 들어가 있는 초코바 맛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영양 성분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칼로리는 150칼로리인데 당류가 0g이에요. 근데 단백질이 12g이나 들어가 있어가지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달달한 게 너무 먹고 싶다, 초코바가 너무 먹고 싶다 할 때 먹기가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먹고 와, 나 진짜 대단한 발견을 했다 하고 올리브영에 검색을 해봤는데 이미 엄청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이미 후기가 너무 좋아요. 자기가 여태까지 먹어본 초코바 중에 제일 맛있다, 프로틴 맛이 절대 안 난다, 꾸준히 재구매하고 있는 제품이다. 그래서 나만 몰랐던 존맛 초코 프로틴 바였던 걸로. 이거 하나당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긴 했는데 하나를 다 먹었을 때 만족도가 너무 커가지고 진짜 진짜 추천드리는 다이어트 간식이에요. 이거 달달 러버들은 꼭 먹어보셔야 돼요. 다음 제품은 듀이트리 AC 딥 진정 마스크입니다. 다음은 제가 진짜 잘 쓰는 마스크팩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듀이트리 마스크팩이에요. 제가 듀이트리 마스크팩은 예전부터 엄청 많이 추천을 드렸는데 왜 또 추천을 드리냐면 이번에 이게 리뉴얼 됐습니다. 이게 열감 진정하는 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대요. 그래서 또 듀이트리 러버로서 이건 못 참지 하고 당장 구매를 했는데 진정 효과가 진짜 진짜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화장을 엄청 오래 하고 있었던 일이 많아가지고 화장독이 올라서 피부가 진짜 진짜 안 좋았는데 이거를 이틀 사용하니까 피부가 너무 좋아진 거예요. 정말 피부가 빠르게 진정이 되어가지고 이 마스크팩을 당장 쟁였다는. 제가 마스크팩을 했을 때는 기존에 사용하던 마스크팩이랑 이 마스크팩이랑 큰 차이는 못 느꼈거든요.
근데 여기에 나와 있는 걸로는 열감을 조금 더 잘 진정시켜준다고 해요. 근데 저는 예전 마스크팩을 썼을 때도 쿨링 효과가 오래 지속된다고 느껴서 그 부분에서 큰 차이점은 못 느꼈는데 이 진정 효과가 한 개인적으로는 한 3배 정도 더 강력해진 느낌? 리뉴얼 전 마스크팩을 2.5번 정도 해야 느낄 수 있었던 진정 효과가 요거를 한 번 정도 하니까 바로 나타나더라. 그래서 제가 이마에 좁쌀 여드름도 되게 많고 얼굴 외곽 쪽에 여드름이 진짜 많이 올라왔었는데 요거를 하니까 열감 진정도 되고 수분도 채워지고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시카 민트 성분 덕분에 피부가 진정이 되어가지고 진짜 피부 진정 효과가 미쳤어요. 이거 리뉴얼 된 거 꼭 사용해보셔야 됩니다. 피부 개꿀되는 지름길이에요. 감히 말하건대 이 제품 제가 여태까지 써봤던 마스크팩 중에 진정 효과 1등입니다. 다음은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 마스크 흔적 리페어 제품입니다. 다음 마스크팩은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인데요. 이게 제가 최근에 새롭게 빠진 마스크팩이거든요. 제가 몇 주 전에 인스타그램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올리브영 추천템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남겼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을 추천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그때부터 이 마스크팩을 쓰기 시작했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듀이트리 제품처럼 피부 진정을 강력하게 해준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붉은기 진정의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붉은기가 사라지니까 여드름이 좀 있더라도 피부가 좋아 보이고 내가 느꼈을 때 피부가 편안하니까 계속 이 마스크팩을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여기에 흔적 리페어라고 적혀져 있는데 사실 여드름 흔적 이런 거에는 큰 효과를 보지는 못했지만 붉은 흔적에는 효과를 많이 봤다. 그리고 수분도 너무 무겁지 않게 쫀쫀하고 알차게 채워줘가지고 사용감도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사용해주고 있는 마스크팩이어서 여러분들도 피부가 좀 편안해지고 싶다, 붉은기를 직방으로 없애고 싶다 할 때 요거를 사용해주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는데요. 좀 TMI 하나 날려보자면 올리브영 세일이 시작되고 나서 제가 매장에 갔는데 요거 기획 세트를 이렇게 파는 거예요. 여기에 디즈니 캐릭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랜덤 증정이어가지고 설리랑 에일리언, 라쏘 중에 하나가 나온단 말이죠. 근데 제가 라쏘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제발 라쏘, 제발 라쏘 하면서 딱 뽑았는데 에일리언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 진짜 진지하게 라쏘 나올 때까지 계속 구매를 할까 아니면 라쏘 뽑으신 분이랑 교환을 할까 고민 중입니다. 무튼 여러분 이거 효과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꼭 구매해보세요. 근데 진짜 진지하게 라쏘랑 교환하실 분 없나요? 다음 제품은 아떼 선쿠션입니다. 다음은 제가 요즘 또 푹 빠진 선쿠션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올리브영 파데프리 선쿠션 리뷰를 준비하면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냥 뭐 뭣도 모르고 신상이길래 궁금해서 구매를 했는데 완전 저의 인생 선쿠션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왜 저의 인생 선쿠션이냐면 정말 정말 촉촉해요. 저는 피부가 악건성이어서 베이스 makeup을 할 때 정말 탄탄하게 기초 케어를 하는 편인데 이 선쿠션 같은 경우에는 바를 때 탄탄하게 기초 케어를 하지 않아도 뜨지 않아요. 이 쿠션이 그냥 스킨케어 그 자체입니다. 근데 또 이게 촉촉한 게 수분감이 많아서 촉촉한 느낌이 아니라 쫀쫀하게 촉촉한 거여가지고 처음 발랐을 때도 촉촉하고 시간이 지났을 때도 촉촉합니다. 그래서 건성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톤업 선쿠션인데요. 요거는 컬러가 퍼플 컬러도 있고 그린 컬러도 있고 그리고 로즈 컬러가 있어요. 세 컬러 모두 다 correcting 효과가 너무너무 좋고 특히 로즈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핑크 베이지 느낌이어가지고 세미 쿠션, 세미 파운데이션 느낌으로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이 제품이 촉촉한데 쫀쫀한 편이어서 이 피부 위에 올라오는 광 표현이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제가 피부에 요철이 고민인 편인데 이거를 바르면은 피부 요철이 싹 커버되고 피부 결 표현이 너무 예뻐서 제가 파데프리 makeup을 할 때 되게 애용하고 있는 선쿠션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파데프리 makeup 할 때 촉촉하게 광이 나는 쿠션, 쫀쫀한 광이 나는 쿠션을 사용하고 싶으셨던 분들이나 피부가 건조하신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인생 톤업 선쿠션이에요. 다음 제품은 삐아 오스테이 컨실러입니다. 왜 선쿠션 다음에 이 컨실러를 보여드리냐면 방금 보여드린 선쿠션이랑 이 컨실러랑 찰떡 콩떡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퍼플 컬러의 선쿠션이 톤 correcting만 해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커버력이 좀 아쉬울 수가 있어요. 커버력이 조금 아쉬운 부분에 삐아 컨실러를 발라주면 쿠션을 바른 피부, 파운데이션을 바른 피부보다 더 예쁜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건데 이 삐아 컨실러가 특별한 거는 이런 식으로 스파츌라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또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저는 사실 처음엔 좀 별로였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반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바르고 난 다음에 바르면 별로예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우리가 보통 바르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이 컨실러를 바르면 피부 makeup이 좀 두꺼워지는 느낌입니다. 근데 이런 톤업 선쿠션 위에다 발라주면 그렇게 인생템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게 신기하게 일반 쿠션이랑 파운데이션 위에 발라줬을 땐 그런 느낌이 안 나는데 이런 톤업 선쿠션 위에 발라주면 리얼 깐달걀 같은 피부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모공 다 메꿔주고요. 예쁜 광도 싹 올라오고 커버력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이게 벗겨진다거나 무너진다거나 이런 거 없이 피부에 싹 밀착이 되어 있어가지고 시간이 지나도 예쁜 피부 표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화장독이 오르기도 했고 피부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톤업 선쿠션에다가 이 컨실러 조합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피부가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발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여러분들도 발라보시면 놀랄걸요? 근데 진짜 진짜로 쿠션이랑 파운데이션 위에 이 컨실러를 바르면 그런 느낌은 안 나니까 주의하세요. 다음 제품은 힌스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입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최근에 제일 좋아하는 매트 쿠션입니다. 완전 사랑에 빠진 매트 쿠션. 제가 건성 피부이긴 하지만 보송한 피부 표현을 좋아해가지고 세미 매트 쿠션이나 매트 쿠션을 즐겨 발라요. 근데 이제 또 눈이 깐깐해가지고 피부 표현도 굉장히 예뻐야 되고 속건조는 느껴지지 않으면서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고 무너짐도 예쁘고 막 그렇게 보는 기준이 되게 많은데 요거는 저의 그 까다로운 기준을 모두 통과한 쿠션입니다. 저는 이거 맨 처음에 사용해봤을 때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이게 어떻게 백화점 쿠션이 아니지? 이거는 진짜 힌스의 실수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품력이 너무너무 좋고 제가 여태까지 써봤던 매트 쿠션 중에서 1등인 거예요. 이 제품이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이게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물을 퍼프에 묻히면 내용물이 진짜 골고루 묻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퍼프를 얼굴에다가 딱 찍으면 내용물이 또 골고루 얼굴에 묻고 엄청 얇게 도포가 됩니다. 근데 바르면 바를수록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이 피부의 요철을 싹 메꿔주고요. 커버력도 중상 정도. 그래서 이 쿠션을 바르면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제가 피부 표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또 좋은 건 이 제품이 속건조가 안 느껴집니다. 보통 매트 쿠션이라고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부에서 속건조가 느껴지기 마련인데 이거는 속건조가 안 느껴지고 뜨는 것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최고의 장점은 지속력이 너무 좋아요. 그냥 무너지는 게 없어요. 아니 그냥 없어요. 이름은 매트 쿠션이지만 건성인 저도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 타입 상관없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힌스로 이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힌스는 스, 미쳤다. 다음 제품은 루미르 라이트 온 아이즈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다음 제품은 제가 최근에 제일 잘 쓰는 팔레트인데 바로 스프링 모닝 컬러거든요. 와, 저는 진짜 이처럼 완벽한 팔레트는 본 적이 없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팔레트는 봄웜분들을 위한 팔레트인데 제가 이 팔레트를 왜 이렇게 좋아하냐면 제가 좋아하는 코랄 컬러, 핑크 베이지 컬러, 로즈 골드 컬러, 베이지 브라운 컬러, 애교살 글리터 컬러가 진짜 야무지고 알차게 다 들어가 있어요. 봄웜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컬러들의 집합체라고 할 수가 있고 이 팔레트로 makeup을 다 끝낼 수가 있는 글리터랑 음영 컬러, 베이스 컬러, 포인트 컬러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팔레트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맨날 이 팔레트를 이용해서 아이 makeup을 하는데 이걸로 아이 makeup 영상 찍을 때마다 아이섀도우 못 쓴 거냐 질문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럴 만도 한 게 이게 진짜 화사하게 베이스 컬러를 깔아주고 로즈 컬러로 음영을 싹 깔아준 다음에 너무 과하지 않은 소프트 브라운 컬러를 발라주고 여기에 또 화려한 글리터 컬러로 애교살을 발라주면 화사한데 음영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눈이 되게 커 보이는 그런 아이 makeup을 완성할 수가 있더라고요. 누가 봐도 예뻐 보이는 아이 makeup을 할 수가 있는 팔레트이고 발색 또한 팍팍 너무 시원하게 잘 돼가지고 요즘 저의 최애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이 팔레트는 봄라이트 분들에게 가장 추천을 드리고 특히 저 같은 핑잘봄이신 분들에게 인생 팔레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특히 이 글리터 컬러가 애교살에 발라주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도 요거 애교살에 바를 때 쾌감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진짜 진짜 개존니입니다. 다음 제품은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입니다. 다음은 제가 쓸 때마다 감탄을 하는 속눈썹인데요. 원래 제가 깜빡 속눈썹을 잘 썼었어요. 그게 제 인생 속눈썹인데 죄송하지만 환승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진짜 너무 잘 나온 속눈썹이에요. 일단 제가 속눈썹을 매일매일 붙이는 사람으로서 좋은 속눈썹이라고 보는 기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속눈썹 대 있죠. 이 속눈썹 대가 굉장히 얇아야 합니다. 그래야 속눈썹이 한 번에 잘 붙고요. 내 속눈썹 밑에 붙였을 때 불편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단 속눈썹 대가 진짜 진짜 제가 여태까지 사용해봤던 속눈썹 중에서 제일 얇아요. 게다가 요거는 속눈썹이 한 가닥만 있는 게 아니라 한 세 가닥 정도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속눈썹 하나를 붙이는 것도 너무너무 쉬운데 두세 개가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속눈썹 세 개 정도만 붙이면 속눈썹 붙이기 끝. 그래서 진짜로 가장 안 보태고 속눈썹 양쪽 붙이는데 1분도 안 걸리는 거예요.
속눈썹 붙이기가 너무너무 쉬운 제품이어서 이거는 속눈썹 초보이신 분들도 후딱후딱 붙이겠어. 게다가 속눈썹 모양이 엄청 자연스럽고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붙였을 때 진짜 내 속눈썹처럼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오른쪽 눈용, 왼쪽 눈용으로 나뉘어져 있어. 이거 진짜 누가 만들었을까요? 천재가 만든 거 아닐까요? 정말 너무 만족스러운 속눈썹입니다. 저에게 완벽한 속눈썹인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9mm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은 단일 길이로 나와 있어가지고 9mm는 저한테 살짝 짧아요. 그래서 10mm, 11mm, 12mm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속눈썹 붙이시는 분들 이거 모르시면 리얼 손해입니다. 다음 제품은 파넬 시카마누 클리어 패치 멀티입니다. 이 여드름 패치 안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동그란 여드름 패치 하나랑 신기하게 엄청 큰 여드름 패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왕 여드름 패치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건 동그란 여드름 패치가 아니라 이런 왕 여드름 패치예요. 이 여드름 패치가 진짜 뭐랄까 진정 효과, 회복 효과가 대박이에요. 제가 이래봬도 여드름이 진짜 진짜 많이 나서 여드름이 날 때마다 짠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집념의 한국인 피지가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짜거든요. 근데 그렇게 피지가 나올 때까지 짜다 보면은 여드름 근처에 살갗이 벗겨집니다. 이런 경험 여러분들 다들 있으시죠? 그러면 그 살갗 부분까지도 패치를 붙여주는 게 좋은데 이 범위가 너무 넓단 말이죠? 그럴 때 이 왕따시만한 패치를 붙여주는 거예요. 이 패치가 크기가 엄청 큰데 이거를 저는 한 번에 다 붙이지는 않고 가위로 잘라서 붙이고 있거든요. 이걸 붙이고 자잖아요. 그럼 다음날 아침에 그냥 피부가 다 회복이 돼 있습니다. 제가 온갖 여드름 패치를 다 사용해봤는데 이렇게 살갗이 벗겨졌을 때 마치 메디폼처럼 빠르게 회복을 시켜주는 건 진짜 처음 봐가지고 얘 물건이다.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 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여드름을 짜면서 벗겨진 살갗 부분이랑 여드름 위에 붙여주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 후기를 보니까 되게 여러 개의 여드름 있죠. 하나하나 다 여드름 패치를 붙인다기보다는 그냥 이거 하나를 통째로 붙이시면 다음날 피부가 엄청 빠르게 회복이 되어 있다고. 근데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그냥 이것만 단독으로 팔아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동감하는 바입니다. 그냥 이것만 따로 팔아주세요. 다음 제품은 Just As I Am Intensive Scalp Care 샴푸입니다. 이 샴푸는 제가 한 통 다 쓰고 두 통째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제가 샴푸를 정말 정말 많이 써봤는데 지금 거의 이 샴푸에 정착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이 샴푸가 향기가 좋습니다. 제가 샴푸를 보는 기준 중에 하나가 향기가 좋은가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넘버원은 무화과 향이에요. 근데 보통 무화과 향이라고 하면은 좀 무거운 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약간 fruity한 무화과 향기여서 가볍게 사용하기가 좋은 무화과 향기입니다. 근데 제가 정말 결정적으로 이 샴푸에 정착하게 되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샴푸를 사용하고 나서 정수리 냄새가 안 납니다. 제가 진짜 좋은 향기가 나는 샴푸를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그 샴푸들은 머리카락에선 좋은 향기가 나요. 근데 이상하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 이 정수리에서 냄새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정수리 냄새가 다른 사람한테 날까봐 조마조마하면서 살았는데 이 샴푸를 쓰고 나서는 정수리 냄새를 느껴본 적이 없어요. 머리를 하루를 안 감아도 정수리 냄새가 안 납니다. 그 정도로 얘가 정수리 냄새 빼주는 효과가 너무 강력해가지고 정수리 냄새가 고민이신 분들에게 진짜 강추. 아, 그리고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뿌리 염색을 하러 미용실을 갔거든요. 그때 쌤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좀 안 좋은 샴푸나 안 좋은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면 염색약을 바를 때 머리에서 기포가 올라온대요. 너무 신기하죠? 근데 제 머리에 염색약을 바를 때는 기포가 하나도 안 올라오고 그래서 염색이 되게 잘 먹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 IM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IM 샴푸는 향기도 좋은데 정수리 냄새를 너무 잘 빼주고 두피나 모발까지 건강하게 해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완전 저의 정착템이다. 다음 제품은 필리밀리 S 하이라이터 빔 브러쉬 듀오입니다. 다음은 브러쉬 제품인데 제가 이 브러쉬를 사용하고 나서 브러쉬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브러쉬 듀오라고 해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 하나 그리고 큰 사이즈 하나가 있어요. 제가 요즘에 하이라이터를 하는 거에 빠져가지고 되게 여러 하이라이터를 사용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하이라이터 브러쉬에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이라이터 빔 브러쉬가 나왔다길래 싹 보는데 후기에 어떤 분이 뭐라고 남기셨냐면 이 브러쉬로 바르면 확실히 다릅니다. 이렇게 남기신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고 바로 또 혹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확실히 달라요. 똑같은 제품도 이걸로 바르면 다릅니다. 제가 집에 브러쉬가 진짜 많은데 이걸로 바르는 거랑 그 여러 개의 브러쉬랑 바르는 거랑 너무 달라가지고 이거에 완전 정착! 이 조그만한 브러쉬로는 보통 눈 앞쪽에 하이라이터를 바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조그매가지고 정말 좁은 면적의 포인트로 바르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애교살 부분에도 터치하기 좋은 사이즈여가지고 이것도 너무 좋은데 이게 대박입니다. 이 큰 사이즈로 광대를 한번 싹 쓸어주잖아요? 와, 그러면은 빔이 그냥 바로 발사가 되어버려가지고 내 볼에다가 마치 진주를 꽂아버려. 저는 보통 쉬머한 펄의 하이라이터를 많이 바르는데 이 브러쉬로 그런 하이라이터를 바를 때 장점이 더욱더 극대화됩니다. 펄의 밀도가 더욱더 높아져가지고 광이 더 잘 보이는 그런 느낌이랄까? 하이라이터 자주 바르시는 분들은 이 브러쉬 꼭 구매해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로 이 브러쉬로 바르면 다릅니다. 쾌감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다음 제품은 필리밀리 삼각 블러쉬 파우더 퍼프입니다. 제가 요즘에 파우더를 이걸로 바르고 있어요. 이 제품은 이렇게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도 되게 좋은 제품인데 여기 안에 퍼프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상세 페이지에는 블러쉬 짝꿍템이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보통 파우더를 이걸로 바르거든요. 제가 이걸 어떻게 사용하게 됐냐면 제 친구가 저한테 이걸 엄청 영업하는 거예요. 이걸로 파우더를 바르면 파우더가 완전 다르게 발린다. 엄청 얇게 발리는데 피부 요철 싹 다 커버가 되면서 유분기도 완전 잘 잡아주고 차원이 다르다 라고 하길래 가격도 얼마 안 하길래 그냥 바로 구매를 했는데 진짜 이걸로 파우더를 바르니까 뭔가 달라. 똑같은 파우더를 발라도 이걸로 바르면 되게 얇게 발리는데 피부 요철도 엄청 잘 커버가 되고요. 뭔지 모르게 이 파우더가 내 피부에 되게 착 붙어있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이걸로 파우더를 바르면 유분기가 조금 늦게 올라오는 느낌적인 느낌. 무엇보다 이걸로 바르면 피부가 너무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요즘에 파우더는 항상 이 제품으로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딱 삼각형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여기 코 아래쪽 특히 유분기 많이 올라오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수정화장 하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예 케이스도 같이 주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면서 수정화장 하기가 너무 좋아요. 저는 하나는 파우더 바르는 걸로 쓰고 하나는 블러셔 바르는 걸로 써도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블러셔도 수정화장하고 파우더도 수정화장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애기 궁둥이 피부 되고 싶다면 이거 한번 꼭 써보세요. 다음 제품은 나르카 하드픽스 헤어 마스카라입니다. 이거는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고 저도 이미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렸던 제품이거든요. 그 나르카 마스카라 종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일반 버전이고 하나는 하드 버전인데 저는 하드 버전으로 구매했습니다. 저는 어떨 때 쓰냐면 요 앞머리 고정할 때. 저는 앞머리 숱이 많은 풀 뱅이나 세미 풀 뱅은 안 어울리는 사람이고 시스루 뱅 같은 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앞머리 숱을 적게 내거든요. 근데 이렇게 앞머리 숱을 적게 내면 안 좋은 점이 바람이 불면 앞머리가 다 날아간다. 이 앞머리가 고정이 안 돼가지고 앞머리가 잘 흐트러진다는 게 단점이거든요. 근데 이 나르카 마스카라를 사용하니까 앞머리가 싹 고정이 되더라. 그래서 저는 외출하기 전에 머리하고 나서 항상 마스카라로 앞머리를 고정하고 외출합니다. 그러면은 여름에도 그냥 앞머리가 항상 이 상태 그대로 남아있어요. 제가 막 예전에 시스루뱅 앞머리 자르는 영상 같은 거 올리면 항상 달렸던 댓글이 언니 이렇게 앞머리 자르면은 앞머리 막 바람에 날아가고 이런 건 어떻게 하세요? 이런 댓글이 되게 많았는데 그냥 이걸로 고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머리가 잘 안 흐트러지고요. 만약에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가지고 앞머리가 흐트러졌다. 막 앞머리가 갑자기 막 이렇게 됐어. 그러면 앞머리가 이미 한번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살짝 다시 내려주면 됩니다. 근데 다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게 많이 바르면 살짝 떡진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가지고 진짜 살짝만 쓱 발라주시거나 살짝만 바를 자신이 없다면 손에 살짝 묻혀가지고 머리카락 이렇게 찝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시는 이거 없는 때로 돌아갈 수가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오센트 퍼퓸 샤쉐 소프트 향입니다. 샤쉐가 뭐냐면 공간에다가 걸어놓는 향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오센트의 퍼퓸 샤쉐를 왜 추천드리냐면 얘가 향기가 진짜 엄청 풍부하게 납니다. 제가 예전에 옷장에다가 이거 하나를 딱 걸어놨는데 그 옷장 안에 향기가 너무 풍부하게 이렇게 계속 퍼져가지고 그 옷장 안에 있는 옷에 이 향기가 다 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하면서 향별로 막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여러 가지 향기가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았던 향기는 소프트 향기입니다. 이 소프트 향기는 정말 너무 깨끗한 비누향. 그래서 비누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무조건 좋아하실 향인데요. 이런 샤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뜯었을 때는 향기가 되게 많이 나는데 금방 향기가 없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건 안 그렇습니다. 제 기준 향기가 너무너무 오래가고 부드러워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 특히 이 소프트 향기가 진짜 독보적이어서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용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옷장에다가 넣어놓는 거, 특히 소프트 향기를 넣어놓으면 섬유유연제 향기가 옷 속에 다 스며들기 때문에 특히 옷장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차량용 방향제 느낌으로 차에다가 걸어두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현관문에 딱 걸어놓으면 문을 열자마자 좋은 향기가 나기 때문에 집주인도 기분이 좋고 손님들도 집에 오자마자 좋은 향기가 나서 너네 집에 왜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하나 놨다고 진짜 향기가 싹 달라지기 때문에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리얼 소프트 강추. 네, 여러분 이렇게 올리브영 빅세일을 맞이해서 내돈내산 올리브영 추천템 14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너무 흔하지 않은 제품들이면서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정착템들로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린 다음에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